자, 오늘 2017년 9월 17일 여기까지 왔는데요. 더 못 올라가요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차 돌릴 데가 없어요. 차 돌릴 때 만들겠습니다. 여기 만들어놔야지. 차 이렇게 빈 공간을 만들어서 차 돌릴 때 만들어 놓고.
되겠어?
예, 되겠어요. 이렇게 차 돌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차 돌려놓고, 그죠? 차 돌려놨죠? 길 만들어서. 자, 올라갑니다. 오늘 완전 가을입니다. 야, 단풍 다 들었죠? 풀도 다 죽었어요. 거의 죽었어요. 없어요. 자, 갑니다. 시작합니다. 자, 이 신혼여기에서 물도 떠가겠습니다. 우리는 산에 올 때 물 안 가져옵니다. 빈통 가져요, 빈통. 이물 먹으려고. 아, 물 떠가겠습니다. 좋죠? 물 떠! 어? 물 떠, 물 떠. 물 시원한 물 떠먹게. 자, 여기다 물 떠가겠습니다. 맛있냐? 시원하지? 오케이, 가자고. 자, 열심히 올라갑니다. 와, 여기는 계곡인지 뭔지 하여튼 난리네요. 올라갑니다. 갑니다. 자, 오늘 아들 오늘 또 알바비 벌러 왔습니다. 예, 알바비 벌러 가야지. 저거네요, 요거요. 수리치, 수리치 맞죠? 수리치 완전히 좀 뭐 생겼죠? 이거, 어우, 찔러, 찔러. 우씨. 수리치, 수리치. 자, 그대 이름은 누구인가? 슬픈 산작약이요. 캐가겠습니다. 이제 딱 팝니다. 이제부터 캐갑니다. 누구지? 요거 누구 들을 분 계속 있어갖고 캐갑니다. 캤습니다. 괜찮은데요. 아, 무게 됩니다. 두꺼워요. 그죠? 그죠? 예, 쓸려서 이거 뿌리 잘라. <laughs> 저는 성질 급해서 많이 못 패요. 네 나올 싹 다 두 개, 두 개 다 나와 있네. 그죠? 두 개, 딱 두 개. 큽니다. 가져갑니다. 산작약. 아, 저 보세요. 저 피나무에. 저 일엽초. 있죠? 여기만 하네요. 와. 안 따갑니다. 일엽초네, 일엽초. 아, 이제 한 2km, 2km 걸어왔거든요. 자, 보이네요. 노예령 정상. 아, 저까지 못 갑니다. 저가 노예령 정상입니다. 해발 1488m. 아, 저까지 못 가고요. 그 옆에도 돌라고요. 아직도 정상은 멀었습니다.
자, 민교님 기억나시나요? 노예령 최초 등반할 때 우리 돌아간 데가 여기입니다. 여기 꼭대기. 우리는 그 다 반대길 밑으로 온 거예요, 오늘. 자, 그 밑으로 보겠습니다. 노예령 정상을 뒤로 하고, 잠깐, 잠깐, 못 올라가요, 못 올라가요. 이쪽으로 오늘 타겠습니다. 이쪽으로. 남은 더 남은 괜찮잖아요. 그죠? 오케이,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 계곡 이제 건너갑니다. 건너서, 오, 미끄러, 오, 미끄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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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. 오, 미끄러, 오, 미끄러, 미끄러. 아, 물 좋죠? 일로 건너서, 이리로 올라갑니다. 어이차, 오, 완매, 완매. 미끄러졌네. 아, 건너갑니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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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이야. 발견, 산느타리. 아, 오늘 저녁 조금 다 반찬거리. <laughs> 이것도 좀 되네요. 이거 한 끼 되겠어요, 한 끼. 그죠? 한 끼 되겠어요. 상태 좋아요. 나갑니다. 그리고 저건 또 뭐래요? 이거 저거 분비나무거든요? 분비나무인데 저거 뭐예요? 저거 단나무입니까? 꼭 백연지 같은데 백연지 달리 없죠? 분비나무에. 백연지 자작나무에 다 달리니까. 뭐 따보겠습니다, 뭔지. <laughs> 맞습니다. 아, 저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죠? 분비나무에 백연지가 달릴 일 없죠. 저겁니다. 송상왕이요. <laughs> 송상왕, 송상왕. 그죠? 송상왕 맞죠? 속지 마세요. 소나무 단나무입니다. 소나무 단나무 큰 겁니다. 아, 그죠? 분비나무니까, 분비나무 소나무과니까 소나무 단나무 다람이니까 달리겠죠? 그죠? 가져갑니다. 어우, 무겁습니다. 오케이. 자, 내일 땅. 알바비 버렸다. 그거면 됩니다. 가자고. 여기는 이제 가을입니다. 가을. 아, 가을 맞죠? 이제 좀 한 10일 있으면 여기는 눈 옵니다. 첫눈이야, 첫눈. 또 발견, 느타리. 가만, 이게 느타리 같아. 이거 참 부채버섯 같아. 아이씨, 헷갈려. 하여튼 먹는 겁니다. 저 많죠, 저. 혔다가 합니다. 먹겠어요. 이거 한 끼 됩니다. 지금 여기도 붙어있고. 따갑니다. 자, 숫덩이 발견, 숫덩이. 숫덩이 발견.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어, 이거. 어? 숫덩이를. 에이, 버립니다. 그만 안 되겠죠? 딱 갑니다. 숫덩이 차가버섯입니다. 자, 신기한 거 보여줄까요? 이거 보세요. 차가에서 물 나와요. 왜 그러죠? 야, 이게 물을 많이 먹는 모양이구나. 그래서 이 나무를 죽인 모양이에요. 그죠? 물 떨어진 거 봐요. 물 뚝뚝뚝 떨어진 거 봐요. 그죠? 신기하네. <laughs> 딱 갑니다, 이거. 자, 발견. 숫덩이, 대물. 이건 높지도 않아요. 땅 밑에. 이야, 크다. 여기서부터. 뚜, 우와, 크다. 그죠? 그거 따갑니다.
자, 깨끗이 따버렸죠? 우와, 많습니다. 우와, 이거 하나가 벌써 1kg 넘겠는데요. 우와, 색깔 좋고. 이거 경매할까요? <laughs> 자, 산화되지 않는 따끈따끈한 차가 경매할게요. <laughs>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<laughs> 경매하기 전에 가져갑니다. 또 발견. 이번에는 나무 뿌리 밑에. 우와, 차가 또 발견. 오늘 차가 다 발견돼요. 오, 얼른 따갑니다. 오, 큽니다. 그 뒷면이다. 저 차가. 뒷면도 여기 차가. 이거 참 차가. 오, 이 나무 뿌리도 익는데요. 오, 차 따갑니다. 애매하게 있네요. 그죠? 애매하게 있어, 애매하게. 그죠? 차가 애매하게 있어. 덮개 안 들어가. <laughs> 최대한 따보겠습니다. 아이. 원형대로 못 따겠죠? 오, 크다, 그래도. 오, 야, 크다. 좋다. 가져갑니다. 오케이. 이건 저겁니다. 노로삼이요. 이거 붉은 노로삼은 씨가 빨간데요. 이건 검하죠? 이거 그냥 노로삼. 노로삼. 피 있죠? 예. 이것도 약성이 있습니다. 예. 안 캡니다. <laughs> 가자고. 오늘 차가 많이 따는데. 여기도 있네, 노로삼. 가자고. 오케이. 차가. 요 차가 아닌 거, 이거. 요것도 나무 뒤에 지금 차가 숨어 있는 겁니다. 그죠? 자, 뭐, 어디? 어디? 또 있어? 어디? 어디 있는 차가? 여기 차가 있네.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네. 오케이, 따라갑니다. 차가, 오케이. 차가야, 고맙다. 조금만, 조금만 거 안 땁니다. 다 따갑니다. 고맙다, 차가야. 자작나무야, 고맙다. 차가 발견. 보세요. 얼마나 컸는가요? 보세요. 혼자 떨어졌어요. 떨어져서 좀 죽었어요. 아씨, 영화 따갑니다. 오, 큽니다. 따갑니다. 좋네. 김대한, 저 알바비 나올 거. 자, 담아, 담아, 담아. 요거 좋다. 아, 좋아. 저, 거. 오. 담아갑니다, 이거. 대한이 알바비 가방 채워야지. 너 가방 안 더 탔지? 빨리 채워, 채워. 뭐 채워. 뭐 가자. 예, 안 싸겠어요. 쳐, 쳐, 쳐. 자, 잔나비 불러쳐. 따갑니다. 대한이 알바비입니다. 그건 버려, 썩었어. 그 뒤에, 또. 그거 괜찮은 거 봐봐. 땅, 바로, 봐봐. 더 좋다. 그 다음 거. 저거 쏜 거 같아, 아무래도. 팔 차봐. 뒷면 봐봐. 뒷면 봐봐, 뒷면. 발로 빵. 에, 썩었다. 버려, 버려, 버려. 버리고, 가자. 이거 피나무야, 피나무. 피나무에는 잔나비 벌러쳐. 오케이. 이것도 모양이 이거 꽤 생겨봤네요. 거의.
근데 또 뭐 오기 시작하는데요. 여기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데 지금 곧자 보냐 피나무 일엽초. 너무 많은데. 필요 없죠 이거? 안 <laughs> 땁니다. 갑니다. 뭐 있어? 피나무에? 피나무 중구에 맑으면 큰거 같아 이거지. 보자. 아, 없어. 없어요. 아무도 없어요. 자, 계속 갑니다. 한참 내려가는 게 쪼고 있네요. 자작나무에 송어 잔납이 있네요. 따갈까? 따가자. 세 개.
이거 뭐 이거?
딱.
이건 뭐 붙여놓는 건데?
아, 빨리 빨리 따. 괜찮아. 그거 딱 따면 돼. 딱, 도끼로 딱 때려. 이렇게 딱 때려버려. 알지? 오케이, 하나. 또 딱 때려버려. 딱, 위에서 아래로 때려버려. 오케이. 세게! 세게, 더 세게. 오케이. 가져가. 두 개 획득. 오케이. 자, 두 개 획득. 세 개 획득. 가자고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, 계곡 건너갖고, 열심히 내려갑니다. 오늘 딴 거 없습니다. 그냥, 송어 산다에 몇 개 하고요. 숫덩이만 엄청 따갑니다. 숫덩이, 아시죠? 숫덩이. 다 필요 없는 숫덩이만 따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 마치고요. 자, 내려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김대야, 빠이빠이하고. 야, 말 좀, 야. 또 이쁘게, 안정. 감사합니다. 인사하고.
감사합니다.
오케이, 갑니다. 끝납니다. 내려가는 그래요. 오미자가 풍년인데, 여기. 요, 엄청 많은데요, 오미자. 그죠? 좀 따가겠습니다. <laughs> 뭐, 집에 빨리 가도 뭐, 할 도 없는데, 뭐, 요거 따가죠? 지금 해는 지금 넘어가려고 해요. <laughs> 딱 갑니다, 이거. 오케이. 많습니다. 아, 보세요. 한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땄습니다. 엄청 많이 땄습니다. 그냥. 우와, 좀 다니면 돼요. <laughs> 이거 갖다가 지금 출단 거게요.